상큼하게 시작된 시월, 오늘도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어제 방송이 나간 후에 미국 하원 및 상원에서 사십오 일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키게 되면서 조 바이든의 사인과 함께 미국 정부는 셧다운을 사십오 일 동안 미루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십오 일 이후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될까? 그냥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되게 될까? 참 지겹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다음 사십오 일 동안 신나게 돈을 추가로 써 제낄 수 있는 시간을 얻었습니다. 예산안의 내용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게 된다라면은 미국의 공화당이 요청했었던 대규모 예산 삭감, 강경한 이민 정책 등등은 반영하지 않는데 반면에 공화당이 반대했었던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도 삭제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바이든은 여기에 대해서 심기가 불편했는지 미국 의회와 의장은 우크라이나를 절대적으로 지지하고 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미국인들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데 지장이 가서는 안 된다. 반드시 지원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원 의장 케빈 매카시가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한 결심을 확고히 하고 예산안에 우크라이나 지원을 포함 및 통과시키기를 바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라가 곧 망해도 우크라이나만큼은 돈을 보내고야 말겠다라는 바이든의 확고한 의지를 엿볼 수가 있었는데요. 나라가 망하든지 말든지 어째서 우크라이나가 먼저냐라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반대표를 들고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는 일론 머스크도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요. 최근에 미국 국경이 위협을 받고 있고 더욱더 많은 불법 이민자들이 넘어오고 있는데 어째서인지 미국의 정치인들은 전부 다 미국 국경의 문제보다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데만 백 배 이상 관심과 정성을 쏟고 있다라면서 의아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미국이 빚더미에 앉아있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과도하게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것이 좋지 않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마다 몇몇 분들께서는 무슨 말이냐, 절대 악인 러시아를 응징하는데 힘을 보태야 될 뿐만 아니라 한국 같은 경우도 전쟁 때 국제사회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도와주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었는데 지원하는 것 자체를 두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규모를 두고 또한 그 의도를 두고 그런 말씀을 드렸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셜미디어에 최근 논란이 됐었던 우크라이나의 국방장관인 올렉시 레즈니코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딸이 결혼을 했는데 선물로 이 아빠가 뭘 줬느냐, 칸느에 있는 칠백만 달러 별장을 사서 줬다라고 합니다. 자, 물론 사진에서 보는 별장 같은 경우는 예로 쓰여진 별장이긴 한데요. 자, 그만큼의 돈이 어디서 나가지고 국방부 장관이 칠백만 달러나 되는 별장을 사서 선물로 줄 수가 있었던 것일까?
미국에서 우크라이나로 지원되는 자금들이 어디에 사용되는지 구체적으로 추적이 안 되는 상황 속에서 그런 의문을 가져볼 수밖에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짜 뉴스가 아니냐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가짜가 아니고 젤렌스키가 직접 인정을 한 그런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는 이야기하기를 국방부 장관이 미국이나 유럽의 시민들의 지원금을 남용한 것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시민들의 세금을 남용한 것이다라고 핑계를 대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건 뭐 거의 말장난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한편 미국 같은 경우는 저도 영상을 통해서 종종 보여드렸다시피 범죄라든지 사회가 붕괴되는 듯한 조짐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한도 끝도 없이 불법 이민자들이 밀려 내려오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일론 머스크가 직접 내려가가지고 현재 상황을 이제 파악하고 보고를 하기도 했었는데, 그는 이야기하기를 미국 국경수비대에 따르면은 지난 구월 미국으로 넘어온 집계된 불법 이민자 숫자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이십육만 명을 넘겼다라고 합니다. 근데 공식적으로 집계된 것만 이 정도지 비공식적으로다가 들어온 사람들까지 전부 다 합하면은 어림잡아서 오십만 명이 넘을 것이다라고 하는데요. 이는 와이오밍주의 인구랑 같은 숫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달 만에 이런 일이 발생을 했다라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불법 이민자들이 대량으로 계속해서 넘어오는 것은 시스템적으로 나라가 견딜 수가 없는 것이라고 하죠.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아직도 강경하게 이런 불법 이민자들에 대해 대처할 의향이 없다라고 밝힌 가운데 미국 시민들 같은 경우는 굉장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은퇴가 안 된다라고 하네요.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포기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옴과 함께 정말 안타깝게도 최근에 육십 세, 육십오 세 이상의 노숙자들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고 있다는 소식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들이 비트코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이 돈이 없는 상황 속에서 돈을 퍼주는 가운데 저런 식으로 대량의 불법 이민자들이 밀려 들어오게 된다. 이 사람들은 뭐 먹어야죠. 밥도 먹어야 되고 잠잘 곳도 필요하고 이 사람들을 부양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더 많은 돈이 필요하게 될 것이며, 그 과정 속에서 힘든 상황에 내몰리는 미국인들이 더욱더 많이 정부의 지원을 요청하는 그런 지원금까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식료품 값은 어떨까요? 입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났는데 당연히 상대적으로 음식이 부족해지면서 가격이 오를 수밖에는 없겠죠. 자, 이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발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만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달러의 침몰이 가속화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밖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상황들을 내다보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대체 자산을 찾기 마련인데, 이런 점을 미루어 봤을 때 최근 들어서 갑자기 수많은 기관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는 것은 절대로 우연이 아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 예상을 덧붙여 보자면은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사게 될 사람들은 일반 시민들이 아니라, 생활이 힘든 시민들이 아니라 기관들이라든지 기존의 부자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축적하게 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해보는데요. 팬데믹 기간 동안에 일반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무려 삼조 칠천억 달러 수입이 줄었다라고 하는데, 그 반면에 억만장자들은 같은 기간 동안에 부가 삼조 구천억 달러 더 축적됐다라는 통계가 있죠. 이것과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서 가격이 오르긴 오르되 대부분의 시민들은 혜택을 보지 못하고 이에 대해서 알고 있거나 혹은 부자들만 많은 이익을 챙기게 되지 않을까. 특히나 팬데믹 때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경기 침체 등이 들이닥치게 된다면 팬데믹 때와 같은 공황 상태가 반복되게 되면서 이런 상황이 더욱더 심화되게 될 수밖에는 없겠죠. 기관들이 왜 저렇게 움직이는가를 잘 보면은 의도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좀 횡설수설한 부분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제가 무엇을 공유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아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만은 제가 예시로 보여드린 일 같은 경우, 이 사건 사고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일어난 것들이라는 것 정도는 감안을 해주시면 좋겠고, 이러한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비트코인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바로 기사들 보도록 하겠는데요. 뉴욕 투자은행인 에이치씨 웨인라이트가 비트코인 강세장이 이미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세 가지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반감기, 둘째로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면서 수요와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것, 세 번째로는 불안한 거시경제 환경도 비트코인에 우호적인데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전통 금융시장이 불안한 상황 속에서 투자자들은 그들의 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비트코인과 같은 인플레이션 헤지를 위한 대체 자산을 찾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마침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이 둘째와 셋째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는 달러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분위기가 좋은 가운데 달러 계속해서 하락세가 예상이 된다라고 하네요. 안베사 사자머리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다가 프랙탈을 대입해 봤을 때 다시 한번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반등할 수 있겠지만 결국 추세가 깨지면서 하락하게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달러 같은 경우는 가을 타는 남자, 계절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라는 주장도 있는데요. 과거 데이터 등을 살펴봤을 때 가을 정도가 되면 이런 식으로다가 한 번씩 힘이 약해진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달러가 계속 떨어져 준다라면은 미국 증시 및 비트코인에도 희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떨어지는 척 했지만은 지금 오히려 반등하면서 중요 기로에 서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꺾이면서 더 낮은 고점을 만드느냐, 아니면은 cup and handle이 나오면서 한번 치고 올라가느냐, 조만간에 결정이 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컴샤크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지금 저항을 뭐 거의 뚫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예상하고 있는 가운데, 매크로 씨알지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라고 평가를 내리기도 했었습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부터 가격을 올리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분개하지 않겠느냐, 그런 시나리오도 나올 수 있다라는 예측을 했었고, 로만 분석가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 비트코인 한 번 더 꼬꾸라졌다가 올라갈 것 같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은 올랐지만은 거래량은 줄었다. 그래서 떨어지게 되면서 이만 오천 달러대까지 한번 훅 떨궜다가 쌍바닥 찍고 반등하면서 올해 말까지 삼만 달러 중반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자, 그 다음에 CME 갭이 있습니다. 이만 육천이백구십오 달러 선에 CME 갭이 생성이 됐다. 이번 주에 한번 떨어지면서 터치를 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반면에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하락을 보는 분석가들도 여전히 있습니다. 하락장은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강력한 저항에 맞닿아 있는 비트코인 결국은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인데요. 야, 그러면 비트코인 오른다는 거야, 떨어진다는 거야, 하나만 해라. 계속해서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확실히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고객님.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주요 저항을 돌파하지 못했고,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주요 지지가 깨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움직임을 보면서 그때그때 대처를 해야 되겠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혼란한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이 나중에 뭔가 한따까리 해줄 거라는 그런 확신이 더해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힘을 내주고 있는데 사토시 차트상에서 비트코인 대비해가지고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깨고 올라가게 된다면 이더리움 및 알트코인들의 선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알트코인 차트들 분석가들이 보고 있는 거 몇 개 가지고 와봤습니다. 개구리는 죽지 않았다. 페페 같은 경우 지금 주요 저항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뚫고 올라가서 안착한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올라오는지를 잘 확인해야 된다 라고 엘리지 분석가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올해 현기차와 주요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주목을 다시 한번 받았었던 헤다라 해시그래프는 지금 현재 상황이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최근에 엄청난 폭등을 경험했었던 티알비 같은 경우는 힘이 살살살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자리까지 뚫리게 된다면 쭉 떨어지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트레이더 엑스오 분석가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알엔디알 같은 경우도 일봉을 주요 저항 아래서 마감하게 된다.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된다라고 엘리지 분석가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시월달 같은 경우 에프오엠씨 미팅은 없지만은 뭐가 있습니까? 미국의 학자금 대출 상환이 시작되는 달이기 때문에 여러 전문가들은 긴장하면서 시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 역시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될 것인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상승했을 때와 하락했을 때 두 가지 시나리오에 모두 대항할 수 있는 준비를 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다 함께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오늘도 광조 때 광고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틀어주기 및 좋아요 댓글 부탁을 여러분들께 꼭 드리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